웃커플.
템보! 템보! 야! 자? 야! 야, 지금 다섯 시야! 아, 연락도 안 되고 진짜 계열받게 하네. 야! 일어나봐. 뭐, 뭐야? 템보! 템보! 아이씨. 야, 일어나봐. 다섯 시라니까? 템보, 일어나봐. 이 옷은 또 이렇게 입고 어디 갔다 왔대? 연락도 안 되고. 뭐야, 이거. 야, 이거 옷 벗고 자. 잘 거면. 음. 잠깐만. 뒤인데? 야, 야!
어, 어.
일어나봐.
야!
응.
아우 씨. 죽을래 진짜로? 아.
Nope. 응. 응.
어디 갔다 왔어 어제?
응. 아, 응.
연락도 안 되고 씨.
어. 어. 응.
일어나봐. 야.
음. 음.
일어.
음.
나와봐.
음.
야.
음. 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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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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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너 안 자지, 안 자지.
아, 왜 그래?
일어나봐. 너 깼잖아.
아, 왜 그래?
뭐야, 빨리 일어나봐.
아, 아, 왜 그래? 아,
뭔데?
아, 힘들어.
입술 자국 뭔데? 뭐가 힘든데?
아, 뭐가.
연락도 안 되고 뭐 했어? 너 씨.
아, 친구들 만났어.
친구들 만났다고? 빨리 얘기해.
아, 왜 그래?
일어나.
뭐야?
일어나 빨리.
아, 내려놔.
빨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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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솔직하게 얘기해 빨리.
아. 아, 친구들 만나고 왔어. 왜?
친구들 만났는데 지금 어? 오후 다섯 시야 다섯 시. 연락도 안 되고 핸드폰.
아, 아, 친구.
핸드폰 안 받아? 왜 안 받아?
아,
손에 꼭 쥐고 있으면서.
아, 몰라. 아, 갑자기 와서 왜 그래?
잠깐만. 또 있네?
아, 뭐가?
이게 뭐야? 저
왜? 아, 상처 있는 거 아니야?
상처 아까 내가 냄새 맡았는데 립스틱이었는데. 뭔 소리야.
아, 무슨 립스틱이 왜 묻어?
여기도 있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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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아니,
나는 너 아토피인 줄 알았는데 이거 립, 여기도 립스틱이었네.
야, 아, 몰라, 나도.
뭘 몰라. 빨리 얘기해. 진짜 빡치게 하지 말고.
모르.
친구들이랑 어디 갔다 왔는데? 술집 갔어?
아, 무슨 술집을 가. 지금 술집 못 가.
여자랑 놀았냐?
아, 몰라.
여자랑 놀았냐고.
아, 나가, 나가.
뭘 몰라야. 아, 앉아봐.
아, 나가. 나가, 나가. 아,
왜 나가? 어딜 나가? 빨리 앉아.
아, 자고 있는데 왜 우리 집 막 와. 아.
진짜 이
아, 옷 갈아입게.
왜 옷을 갈아입어?
옷을 갈아입어야 될 거 아니야. 뭐 왔으면은. 아,
그 옷도 안 갈아입고 만취돼가지고 그렇게 자고 어딜 갔다 왔길래 그렇게 술을 먹고 잤어.
아 친구네 집에서 그냥 놀았다고.
친구네 집에서 놀았는데 이 입술 자국이 왜 있어?
아, 몰라 나도. 아, 진짜.
어? 야! 뭐야 이게?
어, 뭐야 이게.
이게 뭐야 이게? 입술 자국 왜 뭐야 이게?
아, 근데 사실 술 먹는데 아, 막 여자들이 나 좋다고 막 다 달려들어가지고 막 뽀뽀하고 막 이래가지고 그랬던 기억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그 여자들이랑 논 거야?
아니, 모르는 여자들인데 보자마자 막 너무 귀엽다고 막 나 안겨가지고 막 뽀뽀하고 막 이런 그랬던 거.
그랬던 거 같아?
이건 피, 이건 피야 피.
맞네. 뭔 피야. 이거 립스틱인데 딱 보니까 내 냄새 맡아봤다니까? 아, 뭐하고 놀았냐고 빨리 얘기해. 열받게 하지 말고.
아, 때리지 좀 마.
야, 너가 맞을 짓을 하니까 그렇지 지금. 아, 진짜 왜 이러지 진짜? 어제 뭐 했길래 여기 입술 자국이 있는지 얘기를 하라고 나한테.
아, 여자들이 막 와서 달라붙었다고.
그 어떤 여자들이 씨.
아니, 몰라 나도. 아, 몰라. 나가자. 나가 나가 있어.
뭘 몰라 자꾸. 아, 얘기를 제대로 해봐.
아, 나가 있어.
사람 열받게 하지 말고.
몰라. 그냥 날 보더니 뭐 지나가던 여자들이 막 달라붙었다고.
지나가던 여자들이 너한테 왜 달라붙어?
아, 몰라 나도.
개야? 아니 겨울인데 이걸 어떻게 뽀뽀를 해? 옷 다 벗겨가지고 뽀뽀한 거야? 온몸에 다 뽀뽀를 한 거야?
잠바 입고 있었는데 어떻게 여기다 있지?
여자랑 잔 거야?
여자랑 잤냐고?
아, 그래 옷을 벗겼으니까 키스마크가 있을 거 아니야 미친놈아.
아니야. 닭발 먹고 아 매워 이렇게 하고 내가 내가 이렇게 한 거야.
뭔 개소리야!
뭔 개소리야 이게.
아,
말이 왜 이렇게 바뀌어?
피곤하다.
뭘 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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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우 진짜 씨.
지나가는 여자들이 그냥 귀엽다고 막 달려드니까 아, 하지 마세요. 저는 솔류가 있어서 안 되니까 저리 좀 가요 제발 막 이러는데 여기다가 입술을 막 박은 거야 이렇게.
나보고 그걸 믿으라고? 장난치는 거야 지금?
그래, 장난치는 거다.
이게 뭐, 이게 뭐야? 이게 웃겨?
뭐야, 난 웃겨.
하나도 안 웃겨.
너 이거 들고 있는 게 이게 지금 웃겨. 저승사자야 뭐야 지금.
일부러 연락을 안 한 거야 이거 하려고?
그래. 그럼 일부러 안 하지. 그러면 뭐 가짜로 안 하냐?
아 진짜 왜 그래 준모야.
이거 하겠다고 립스틱 사왔다 이 새끼야.
그러니까 이거를 왜 하는 건지 물어봐도 될까?
재밌자고 하는 거지. 뭘, 뭘 왜? 뭘 왜?
아니 어떤 의도에서 하는 거야? 뭐 내 질투를 유발하려는 그런 작전인가? 뭐죠? 말, 예.
나중에 사람 일 모르는 거잖아.
뭘 몰라요?
나중에 걸렸을 때 어떨지 미리 알아놓는 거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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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야, 너, 너 지금 말 실수했다?
아. 왜 내?
이게 장난이 맞냐고.
아, 왜 뭘 자꾸 뒤져?
그 립스틱 어딨어, 립스틱.
왜? 이거 사실 선물해주고 싶어서.
아?
아,
잠깐만, 진짜 확인, 확인을 한번 해야겠어.
아, 그걸 뭘 확인해.
뭐 없구나.
무서운 여자야. 무서운 여자네.
뭐 없네. 응.
이 여자 이상한 여자네. 아, 그만해.
이거 뭐 어떻게 했어, 그래서?
영상 보면 다 나와.
<laughs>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라잉. 복수할 거다잉. 가만두지 않을 거다. <laughs> 그렇게 살지 마라잉. 확 또 염에 다 잃을 거다잉. 일른다 일른다 일른버. 아!